Arashiyama Terminal, station number H K ninety-eight.
야, 근데 풍경 끝내준다.
아, 너무
여기 딱 우리 자리가 준비되어 있잖아. 딱 여기만 비었네, 의자가.
예쁘다.
우리 여기 앉자. 돌, 돌의자.
여기 앉자.
아, 날씨 미쳤다, 진짜로.
완전 알차게 샀다.
여기서, <laughs> 여기서 김밥 먹는 사람 우리밖에 없을 듯.
<laughs> 교토에서 교토 아라 아라시야마.
교토에서 김밥. <laughs> 와, 나도 학생 때로 돌아가고 싶네, 저거 보니까.
저는 전 안 돌아보고.
안 돌아갈래?
아니 저런 건 얼마일까?
<laughs> 내일도 한대.
나 올라가서 부러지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머, 이게 무슨, 무슨 경치야.
아, 귀엽다.
진짜 그거 옛날 집 들어온 것 같지?
언니 부엌 봐봐요. 대박이야. 언니 부엌 봐봐요. 부엌 너무 좋은데?
여기 맘, 맘에 든다.
어디 앉을래요? 앉, 안에 앉을래요? 어디 앉을래요?
어, 안에 앉자.
아.
뭐 먹지? 이 메뉴판 뭔지 알지?
저,
약간 빛바랜 듯한 느낌의 메뉴판.
저 뒤에 사람 뭐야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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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무슨 가짜 같다.
어, 진짜 모형 같아. 생선이 모형 같아.
정말. 아, 찍어야 되는데 폰, 폰이 안 켜져.
<laughs> 모형 같아. 딱딱한가?
가운데 아니요?
아, 가운데 두고 싶었어?
네.
어, 너무 예뻐. 와, 이거 진품 명품에서나 보는 <laughs> 도자기 아니야?
근데 진짜 너무 하나도 안 먹고 안 먹어.
와, 너무 예뻐.
안 먹고 계속 찍어.
이것 봐, 귀엽지?
밖에 앉아서도 좋았겠다.
그니까. 짜잔, 이렇게 강을 보면서. 와, 여기 예술이야. 헉, 어머나.
음, 우리가 지금 여기 안에를 이렇게 걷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 안, 이 공원, 이게 공원이거든요?
어디 안에? 아, 되게 크다, 공원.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헉, 어머.
그래서 나가려면 그냥 아무 때나 나가도 돼요.
아, 오케이. 야, 오늘 날씨가 진짜 미쳤다.
와, 여긴 하늘 개어있네. 너무 귀엽다.
빵이 통조림으로 만들 수 있는 거였어?
네, 외국엔 많던데. 근데 일본, 일본에서는 처음.
아, 이렇게?
이거, 이거 치킨.
이거 후아후아 치즈케이크.
여기서 쓰면 되니까는 괜찮다.
어, 여기도 밥 먹으면 맛있을 것 같지 않아?
네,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엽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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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라.
너무 귀여운데?
마그넷이야.
아, 마그넷이야?
어, 너무 귀엽지 않아?
어, 이, 이 얘네는 뭐지?
이대로 딱 붙이는 거야, 액자형.
아, 얘 배지다. 아, 얘네가 자, 얘네가 자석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미쳤어, 미쳤어. 그니까.
아이 참.
다 귀여워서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구만.
너무 예쁘다.
아이, 너무 귀엽다.
아이고, 얘, 얘도 귀엽네.
어, 귀엽다.
음. 아, 이거 진짜 탐난다. 학교 다닐 때 이렇게 다녔으면 좋았을걸.
어. <laughs> 바뀌어요?
어, 이건 귀여운데? 이거 쓸만하다.
어, 이거 한정이다. 뭐가 한정이지?
아라시야마 한정.
아.
너무 귀엽다. 저, 이건 나도 갖고 싶다. 한정 상품이래.
아, 한숨.
눈으로 담아봐.
아유, 한숨.
<laughs> 어. 대박. 뒤집어봐.
이거?
어. 우와!
음, 무서워.
<laughs> 무서워. 될 것 같아, 근데. 와.
너무 예쁜데?
아니, 이거 너무 예쁘다, 여기.
너무 예쁘다. 우와.
아, 여기도 예뻐.
아, 너무 예쁘다.
왜 이렇게 귀여워?
그러니까 너무 귀엽다. 와, 정류장도 귀여워.
와, 정류장 봐.
너무 귀엽다.
갑자기 너무 신나.
잠깐만, 한, 한 바가지만, 한 바가지만.
와. 나, 나, 나 니온쇼 처음 보는데.
진짜?
와, 미쳤다.
네.
우와, 뭐예요? 꿀까베기? 와, 엠지 세대 되고 싶었나봐, 우리. 엠지 세대.
아니, 나 여기 방 같아. 너무 마음에 들어. 내 방, 내
너무 예쁘다.
어, 여기 이렇게 있, 있으니까 더 뭔가 귀엽다.
방이었으면 좋겠어.
너무 가렸지? 다시 다시 해줄게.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언니네 집 놀러 온 것 같다, 여기.
오세요.
어머. 아, 진짜 나 여기 호텔 너무 좋아.
짜라란. 여기만 딱 보이는 거죠. 요것만 딱 보이고.
너무 예뻐.
야, 너무 느낌 있는데?
너무 예쁘잖아.
음, 너무 예쁘다.
다른 세계 같아. 뭔가 딱 문 여니까 갑자기 에펠탑.
그니까. 와. 아, 예뻐.
제발 시원해라.
어, 여기 뭐가, 여기 모닝 세트도 있는데? 스프 모닝 세트도 있다.
근데 모닝인가요, 지금 시간이?
아, 그러네. 모닝은 아니겠다. 런치 메뉴 있다. 빵싸. 넘버 쓰리. 크리무빵? 방금 나왔나 봐. 뭘 먹어야 하지? 어? 여기 빵 안에. 너무 좋아. 우와, 이 케이크도 맛있겠다.
맛있을 것 같아.
런치로 가면 되겠는데?
커피 코어리도 있고.
와, 케이크. 사라다 스파게티 드링크 김치 세트. 라떼 제발 맛있어라.
근데 괜찮아 보이는데?
맞지?
막 너무 묽어 보이진 않아.
그치? 아, 연기. 와, 진짜 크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clears throat> 어, 근데 너무 작다.
너무 작긴 한데 너무 예쁘지 않아?
응. 근데 나 이쁘다. 근데 나도 사실 배 하나도 안 찼어.
와, 진짜 맛있겠다.
와, 근데 저기 맞은편도 빵집이다.
맞아. 여긴 진짜 맨날 문 앞까지만 와보네. 언니 일하는 곳. 진짜 여유 그 자체다. 케이크는 저거 밀크로 먹을래? 네. 아, 어떡하지? 짜자잔.
어떡해. 잠깐만, 옆으로 하자. 헉, 잠깐만. 잠깐. 이렇게 먹는 거 맞아? 아, 이렇게 해체가 완료됐습니다. <laughs> 골라 먹어.
정 중앙에 있으면 안 보여. 여기 이 방. 나도 하나 찍어봐. 와, 근데 일 층에
갑자기 근데 나도 사고 싶다, 빵도.
귀엽다.
음, 너무 조금 조금하다.
이거 진짜 작다. 이 바구니 너무 귀엽지 않나? 이거 과자 담는 바구니.
그러네. 미쳤다.
아, 궁금하네.
아니면 하나?
들어가서 하나만 사볼까? 구경, 구경하고?
<laughs> 타베아루키, 타베아루키.
구경하고 하나만 사보자. 하나만 사보자. 코 읽지도 않네.
입장. 이거 안 비싸. 와, 속이 진짜 뻥 뚫린다.
어, 예쁘다. 어, 여기 앉아있으면 되겠다.
아, 너무 좋아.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은데? 너무 좋다.
시원하니까 더 좋은 것 같아.
응, 너무 좋은데?
사람도 없다.
스테피야.